2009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가 열리고 있는 잠실 야구장입니다. 약간은 쌀쌀한 가을 날씨 속에 이제 이번 시리즈의 고비가 될 5차전 경기가 잠시 후부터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1번 타자는 정근우 선수가 오늘 1번으로 기용됐고요. 2번에 박재상, 3번에 박정권, 4번 김재현입니다.
네.
5번에 정상호 포수.
이 카타쿠라가 한국 시리즈에서 지금 자막에 나오지만 1.80의 평균 자책점 상당히 좋은 피칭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예.
네.
자, 이제 기아 타이거스의 1회 말 공격인데요. 1번 타자 김원섭, 이용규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나지완, 최희섭, 김상현이고.
네.
자, 이 선발 투수 로페즈입니다. 로페즈가 과연 오늘 어떤 그 투구 내용을 벌일지요. 또 그런 것이, 네.
재밌죠? 네.
자, 투수 스쳤고 베이스바. 자, 넘어갑니다. 자, 투수 스치면서 2루 베이스 넘기는 중전 안타.
네. 오늘 양 팀을 통해서 무사 일루는 처음이네요. 네.
초구 번트, 아, 번트 실패가 나왔는데요.
네. 네. 투수 가까이가, 아니야, 파울볼이에요.
다시 이번에 이번에 또 이제 3루 쪽으로 밀었는데, 자, 번트 연속 실패하고 있는 조동화.
자.
번트 자세, 그러나 쳤습니다.
네, 치죠?
투수 스키 넘겼고 2루수, 네, 선행주자만 잡아냈습니다.
네. 아, 오늘 안치홍 수비 좋아요.
아, 안치홍, 네.
지금 고교를 갓 나온 선수인데 지금 페이크 번트 슬래시거든요.
예.
번트 동작에서 타격으로 돌변하고 때렸는데 지금 투수 옆으로 빠질 때 저는 내 안타가 되는 줄 알았어요.
예.
김인식 감독 시시가 김태균이 파울라인 붙어가지고 안타 다 하고 잡아낸 거 잘 기억하시겠지만.
예. 스윙.
네.
네, 이번에 높은 볼에 속았어요. 자, 스윙 스트라이크 정근우. 3구. 자, 3루 땅볼 완바운드 잡았어요. 잘 잡았네요. 네. 김상현. 자, 3루간 유격수 잡았습니다. 1루로 1루 세이프 아웃!
네.
아웃입니다. 나주환의 깊숙한 수비.
타구를 과연 백핸드로 잡을 것이냐 저렇게 몸 가운데 두고 잡을 것이냐 몸 가운데 두고 잡을 정도로 여유가 있는데 마지막 순간에 던질 때 조금 미끄러지는 그런 동작이 나왔거든요.
예. 자, 9번 타자 이현건. 이번에 좌측에 안타입니다.
자, 2루까지 갈 것 같아요.
페어볼. 네, 좌측에 페어볼.
예.
이현건 2루까지 갑니다. 이현건 2루까지 첫 안타가 2루타가 되네요.
네. 자, 스위 타자까지 가능성이 높아요. 출장 코너워크.
3루간 유격수 넘어지면서 잡았다가 놓쳤습니다.
아!
자, 주자 올세이프.
저건 안타죠? 네, 안타를 지금 막아냈다고 봐야죠.
네. 1-1. 아, 하나, 네.
예.
자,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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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그리고 1루, 아웃!
이게 스퀴즈 플레이가 나왔어요.
스퀴즈가 나오네요.
예.
네, 스퀴즈가 나왔어요. 이용규.
아하.
그렇죠. 지금 suicide squeeze입니다.
네.
Suicide squeeze는 무조건 공이 들어오면 번트를 대야 되고 3루주자는 들어오는 건데 지금 공을 완전히 뺐기 때문에 이용규는 제가 볼 때는 그림으로 보면 거의 홈플레이트 위를 밟고 댔을 거예요.
예. 예.
제 배타스복스 타석에서 대서는 미칠 수 없는 위치인데 그걸 뛰면서 만들어냈어요.
예.
그러니까 감독은 저런 작전 걸기가 상당히 굉장히 어려워요.
예. 자, 포수 뒤쪽 떴습니다. 포수가 따라갑니다.
잡았어요. 예.
네, 잡았습니다.
자,
원볼 2구째입니다. 자, 우측에 우중간 안타 됩니다. 우중간에 안타 안치홍. 잘 받아치는데요. 네.
가토쿠라가 어떤 공을 던질지.
몸쪽.
예, 그렇죠. 몸쪽 공이.
네, 스트라이크 아웃 됐고, 네, 송구가 뒤로 빠지는 사이에 3루까지 갑니다. 자, 3루까지 갑니다. 자, 이건 뭐 어떻게 <laughs> 판단해야 될까요?
자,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제가 볼 때는 이행원이 커트를 하려고 했는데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하고 말았고, 보세요.
예.
완전히 들어간 다음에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던지다 보니까 이행곤이 앞에 가로막으니까 지금 정상호가 바로 송구를 할 수 없거든요.
예.
지금 가토쿠라가 손가락질하는 건 저는 수비방해다, 송구방해다 이 얘기인데, 구심은 연속 동작, 자연스러운 동작으로 본 거고, 예, 만약 툭 댔을 때 그래 빠르니까.
네. 수비방해다. 예. 예. 네. 네. 예.
아하,
네, 방망이에 밀렸어요. 우측에, 좌측에 떴습니다.
예, 가토쿠라가 이겼어요.
유격수 콜.
예, 가토쿠라 좋았어요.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김원섭 유격수 뜬 거 아웃으로 물러납니다. 그렇죠.
부사니까.
좌측 안타입니다.
보세요. 이 오름세거든요. 예.
네, 좌측 안타. 이용규.
예.
이렇게 되면은 카도쿠라는 정말 2구째 2구입니다. 네, 투수 쪽, 투수 쪽, 투수 쪽, 투수 쪽, 투수, 아, 늦었나요?
2루로 던질 수가 있어요. 아, 역시 이용규가 빠르니까 지금 다른 주자 같으면은,
네, 자, 투수가 정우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정우람 한국 시리즈 두 경기에 나와서 2와 3분의 2이닝 던졌고요. 최희섭 1, 2간 안타입니다.
예, 보세요. 예.
자, 2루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홈인 한 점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스 2대 0이 됩니다. 2대 0. 윤길현이 나왔는데요. 자, 윤길현은 지금 부담이 많이 걸리는 그 상태인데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예.
중견수 쪽에 안타. 최희섭 이번엔 2루에 멈춥니다. 자, 조금 높았죠.
네, 높았어요.
예, 정확하게 참 뭐.
예. 어쨌든 낮게 낮게 가야 된다. 그렇죠. 저런 거. 예.
야, 자, 2루 정면 1루에 포스아웃 1루로, 1루. 자, 볼 빠진 사이에, 자, 주자는 3루가, 자, 홈에 들어오고, 타자 1루 이종범 한 점 추가합니다.
지금은 수비 방해냐 아니냐.
네,
그래서 정건우가 더블 플레이를 시키려고 던졌고 김상현은 슬라이딩을 했는데 나주환이 피해서 던진다고 했지만은 김상현의 그 발끝에 걸리면서 중심을 잃고 악송구가 되고, 그 감독이 선수들을 지금 철수를 시켰는데 상당히 개강돼 있네요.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김성근 감독에게 자, 네.
자, 이제 선수들 나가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김풍기 주심이 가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중간에 약간의 해프닝이 있고 김성근 감독이 지금 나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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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네, 볼넷이에요. 예, 네.
볼넷입니다. 네.
이게 기아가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3대0. 자, 대주자가 들어가죠.
자, 이호준이 물러나고 대주자.
모창민이죠.
네, 모창민 선수가 1루에 나갑니다. 6번 타자 박재홍.
아, 예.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네, 2루 베이스 타고 넘어갔고 1루 주자는 3루까지 갑니다.
3루까지 가죠. 예. 모창민 빨라요. 예.
네, 엄청 빠르군요. 네. 자, 네, 여기에서 타자 1루, 2루.
세이프예요.
네, 세이프됩니다.
예.
이 빈틈을 파고드는군요. 자, 박재홍이 2루까지 나갑니다.
네.
주자 2, 3루.
어떻게 보면은 감독이 퇴장을 당하면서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고 드디어 그래 한번 해봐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는데 후자에 가까운 게 SK의 팀 칼라거든요.
예. 예.
1-4-2 3루.
예.
자, 찬스 만들었어요.
자, 이러면은
지금은 중전 안타는 주는 거는 괜찮은데 저기서 기아가 타자주자를 2루에 준다는 것은 보냈다는 것은
그렇죠. 투나싱 3구 스윙.
아, 돌아갔어요.
네, 돌아갔죠. 스윙 스트라이크.
네.
몸쪽에 빠른 볼이었나요? 자, 조금 높은 볼이었는데.
그러니까 고저 조절에 지금 당했는데 계속 아래로 떨어지는 볼을 지금 많이 던지니까 아래로만 보고 있는데 높게 오니까 스트라이크가 했지만 좀 높았는데 멈추려고 했는데
예. 예. 원볼 2구째. 중견수죠. 중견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잡아냅니다.
자, SK는 정말로 오늘 게임에서 한번 따라갈 수 있는 기회를 1-4-2 3루를 놓치고 마네요.
예.
예.
그런데요.
자, 로페즈가 94개의 공을 던지는 동안에 피안타가 3개밖에 없다.
네. 예.
1차전보다 훨씬 지금 좋은 피칭인데 아,
예. 3루간, 3루간. 자, 유격수 잡았다. 놓쳤고 다시 1루로. 아, 세이프됩니다.
세이프예요. 예.
세이프.
역시 박정근이 하나 때려냈어요.
네.
자, 모릅니다.
자, SK 와이번스, 네.
야구는. 예. 예.
김정남.
아,
유격수 잡아서 2루에 아웃됐고 1루로. 아웃됩니다. 6-4-3 병살타.
자, SK가 정말로 운도 따르질 않네요.
그런데요, 네.
지금 치는 순간에 좌타석의 김정남이니까 안타가 되지 않나 했는데 이행모 선수가 아, 몸에 맞았어요.
예. 왼쪽 팔꿈치에 맞았네요.
네, 예.
네. 자, 정상호 몸에 맞는 볼.
SK 9회 초 박재홍 1루 원바운드 잡았다 놓쳤고 다시 1루로 아웃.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
네, 오늘 끝까지 안치홍의 수비는 좋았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타이거스와 SK 와이번스의 한국 시리즈 5차전 잠실 경기 3대 0으로 기아 타이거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3승 2패로 앞서갑니다.
네.